예, 안녕하십니까. 푸름입니다. 자, 2020년, 예, 드디어 새해가 밝았습니다. 예. 저도 나이를 한 살 더 먹고 한 살 더 늙었네요. <laughs> 그런 거로, 예, 이제 새해 첫 영상을 한번 업로드 해볼까 합니다만, 예, 아이오너 영상이 되겠습니다만은, 이게 사실 Thanks for 2019라고 이제 2019 이제 서머시의 작품, 이제 2015부터 시작해서 2016, 2017, 2018에서 쭉 나오고 있는 시리즈인데, 사실 연말에 해야 하는 좀 작품이긴 한데, 이게 좀 12월, 작년, 이제 작년이죠. 작년 12월 31일에 나왔다 보니까 이게 제가 어제, <laughs> 아니 어제 작년인데 또 이게 얘기를 하다 보면은 좀 바빴어요. 예, 연말에. 그래서 실황을 못 해가지고, 예, 신년에 하게 됐습니다. 예, 2020년에. 근데 뭐 상관없을 것 같아요. 예. 이 아이오노가 이제 2019년을 마무리하고 새해를 이제 맞이한다라는 의미의 아이오노이기 때문에 뭐 연말에 하든 새해에 하든 좋은 의미의 아이오노가 될 것 같습니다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세이브. 언제나 특이하죠. 서머씨의 세이브는. 일단 초기현이기 때문에 잘 모르겠지만 이 길이라던가. 근데 난이도는 그리 어렵지 않거든요. 대체적으로. 이게 워프겠죠? 그죠? 2019년이 끝나고 이제 2020년이 왔지만서도 아직까지 그냥 뭐 하루가 딱 지난 것 뿐이니까 크게 바뀐 거는 느껴지지 않네요. 딱히. 나이 한 살 더 먹었다고 해도. 예. 아야, 언제나처럼 아이언을 하고 있고. 아, <laughs> 잠깐만.
최근 아이온을 안 하다 보니까 확실히 실력이 이게 떨어지는 법이긴 떨어지는 법인가 봐요. 헛! 그렇지. 이쪽으로 점프해 주시고, 오케이. 이쪽이 아니네요. 어? 새해에는 조금 좋은 일들이 좀 많았으면 좋겠는데, 2019년이 좀 저한테는, 바로 못 가는구나. 좀 암흑기라는 표현이 어떨지 모르겠지만 안 좋은 일들이 많았다고 생각하거든요, 개인적으로. 그래서 좋은 일들만 가득하기를 바라면서 2020년 신년에는 그러길 바랍니다. 예. 아하하하. 누구나 이렇게 새해 소원 같은 거 이제 빌고는 하는데 <laughs> 바라는 건 또 많이 있지만서도, 잠깐만, 거기 가시가 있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, 선생님. 역시 가장 중요한 것은 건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몸이 안 좋으면 이도저도 안 되는 법이에요. 생각보다 난이도 있네. 아니면 <laughs> 그저 내 아이오나 실력이 떨어진 건가? 이렇게가 맞는데. 헛, 예씨. 제가 이제 지난 영상에서 이야기했었던 것 같지만 새해에는 좀 여러가지 해보려고 노력하려고 해요. 사실 해보고 싶고, 해보고 싶은 걸 한다. 그게 이제 제 모토이기 때문에.
사실 그러려면 이제 또 제가 2019년에는 이제 영상을 돌아보면서 보니까 딱히 그렇게 2018년에 비해서 또 영상 빈도가 많이 줄었던 것 같아서 또 하고 싶은 걸 또 많이 하다 보면은 또 그것도 많이 줄어들 것 같은데, 더 줄어들 것 같은데, 그거는 많이 노력하겠지만 그래도 사람마다 이렇게 차가 있는 거니까요. 어디 갔지? 여기 있다. F자. 이제 이 F자 배치 같은 경우가, 제가 아이오노 시작하고 나서 처음으로 맞이한, 세이브가 있네. <laughs> 친절하게. 처음으로 맞이한 어려운 배치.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EV 배치도 있고 여러가지 배치가 있다는 걸 알아가지고 넘고 있지만서도 아이오노 처음 할 당시에는 저 배치가 가장 어려웠어요. 약간, 예, 잠깐만요. 크게 점프를 해야 <laughs> 말만으로는 안 되는 것이었다. 오, 난이도가 확실히 있어. 있는 것 같아. 서머씨의 작품이 이제 좋은 게 많지만 말이죠. 아이오노가 간단히 하기 좋은 그런 것들이. 제가 지금, 아으아! 오, 여긴 좀 넘어갈 수 있을 것 같... 무리되시다.
이쪽이군요. 그죠? <gasps> 설마 여기를? 저런 어려운 배치를 넣어놨단 말이야? 아, 허잇, 허잇, 허잇. EV, EV, EV. 아, EV 넘는 건가? 설마? 설마? 설마. 아니. 아니, 서머상. 제가 길치라 지금 길을 잘 못 보고 있는 걸 수도 있지만요. EV를 넘어서 갈 수도 있고 위로도 갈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만 어느 쪽이든 빡셀 것 같긴 한데요. 아크앙. 요시. 아, 드디어 나왔다. 이게 이제 이 땡스폴 시리즈의 메인이죠. 타이틀. 2019면 2019, 2015면 2015 나오는 거. 근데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? 됐다. 됐나? 아, 여기서 위로 가는 거군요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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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스가 있네. 설마 맞으면 죽나요?
오, 클리어했군요. 자, 이걸로 2019년도 빠이빠이라는 그런 느낌입니다. 예. 이제 여기가 뭐죠? 예. 이 맵은 이제 서머씨가, 예, 땡스볼 아이오너라는 작품을 이제 보시면은 서머씨의 이제 땡스볼 시리즈를 총 종합해 놓은 걸 플레이하실 수 있는 그 맵이고요. 이걸로 마무리하게 되겠네요. 예. 자, 땡스볼 2019. 예. 2019년을 마무리하고 새해 2020년을, 솔직히 2020년 안 올 줄 알았습니다만은 이렇게 또 안 올 리가 없겠죠. 예, 오게 되네요. 그러면은 기분 좋게 2020년을 받아들이고, 예, 맞이해야겠죠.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, 예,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푸름이었습니다. 옙!